요즘 뉴스를 보다 보면 마음이 편해질 틈이 없습니다. 금리 이야기, 환율 이야기, 경제가 어렵다는 말이 하루도 빠지지 않고 들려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나는 대출도 없고 큰 투자도 안 하는데 저런 뉴스가 나랑 무슨 상관이지? 저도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말씀을 정말 자주 듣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그 생각을 조금만 바꿔보셨으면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흘러가는 경제의 방향은 대출이 있느냐 없느냐와 상관없이 시니어의 생활 전체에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직 결정된 건 없지만 분명한 건 방향이 바뀌고 있다는 신호가 계속 나오고 있다는 점입니다. 최근에는 기준금리를 두고 이제는 내릴지 말지 고민하는 단계가 아니라 다시 올릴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이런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말이 의미하는 건 단순히 이자율 하나의 문제가 아닙니다. 앞으로 돈의 흐름, 물가, 생활비, 그리고 우리의 노후 안정성까지 함께 흔들릴 수 있다는 신호라는 뜻입니다. 특히 시니어에게 이 변화가 더 중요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젊은 사람들은 소득이 늘어날 가능성이 있고 다시 벌 시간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대부분 고정된 수입 안에서 생활합니다. 연금, 예금, 이자, 혹은 임대료처럼 이미 정해진 돈의 흐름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금리와 물가가 동시에 움직이면 생활의 체감 부담은 생각보다 훨씬 크게 다가옵니다. 제가 현장에서 어르신들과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 통장에 돈은 있는데 이상하게 마음이 불안해요. 예전보다 똑같이 쓰는 것 같은데 돈이 더 빨리 줄어요. 이건 기분 탓이 아닙니다. 돈이 줄어서가 아니라 돈이 놓여있는 환경이 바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겁을 드리기 위한 이야기가 아니라 앞으로 어떤 흐름이 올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흔들리지 않고 버틸 수 있는지를 차분하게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어려운 투자 이야기나 복잡한 금융 상품 이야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대신 시니어의 눈높이에서 생활과 가장 가까운 이야기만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내년에 금리가 정말로 오르든 혹은 예상보다 덜 오르든 적어도 이런 생각은 드실 겁니다. 아, 이제는 불안하기만 한 상황은 아니구나. 지금 내가 점검해야 할 게 무엇인지 알겠다. 지금부터 하나씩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금리라는 건 대출 있는 사람들 이야기 아니야? 나는 빚도 없고 은행에 예금만 있는데 무슨 상관이야? 이 생각이 왜 위험한지부터 차분히 짚어보겠습니다. 사실 금리는 대출보다 먼저 생활비에 영향을 줍니다. 이게 시니어에게 특히 중요한 이유입니다. 금리가 오를 가능성이 커진다는 건 대출 이자보다 먼저 환율과 물가가 흔들릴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뜻입니다. 환율이 오르면 수입 물가가 오르고 수입 물가가 오르면 기름값, 식료품값, 전기요금 같은 기본 생활비가 함께 움직입니다. 이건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살아가면서 반드시 써야 하는 돈들이기 때문입니다. 젊은 분들은 물가가 오르면 야근을 더하거나 이직을 하거나 부업을 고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니어는 다릅니다. 대부분 이미 수입의 크기와 구조가 정해져 있습니다. 연금은 매달 같은 금액이 들어오고 예금 이자는 갑자기 크게 늘지 않습니다. 이 말은 곧 지출은 늘어나는데 수입은 그대로인 구조에 더 빨리 놓이게 된다는 뜻입니다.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나는 예금 이자 받으니까 금리 오르면 오히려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현실은 조금 다릅니다. 예금 이자가 오르기까지는 시간이 걸리고 그 사이 물가는 이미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자가 1년에 몇십만 원 늘어나는 동안 장바구니 물가는 그보다 훨씬 빠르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체감상으로는 이자는 늘었는데 왜 더 빠듯하지? 이런 느낌을 받게 되는 겁니다. 또 하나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손해를 봐도 다시 벌 시간이 있습니다. 하지만 시니어에게는 한 번의 잘못된 판단이 회복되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같은 금리 뉴스라도 시니어는 더 조심해서 받아들여야 합니다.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금리는 숫자가 아니라 환경입니다. 숫자 하나 오르고 내리는 문제가 아니라 내 돈이 놓여있는 조건 자체가 바뀌는 것입니다. 그 환경이 바뀌면 같은 돈을 가지고도 느끼는 안정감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서 중요한 건 금리가 오르느냐 안 오르느냐를 맞히는 게 아닙니다. 그건 전문가들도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중요한 건 이런 방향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졌을 때 나는 얼마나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많은 시니어분들이 공통적으로 하고 계신 몇 가지 생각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겉으로 보면 맞는 말 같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오히려 위험해질 수 있는 생각들입니다. 아마 들으시면서 이건 내 이야기 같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많은 어르신들께서 비슷한 생각을 하고 계십니다. 겉으로 들으면 맞는 말 같고 그동안은 큰 문제가 없었던 생각들입니다. 하지만 지금 같은 흐름에서는 이 생각들이 오히려 노후를 더 불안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생각은 이겁니다. 나는 대출이 없으니까 괜찮다. 실제로 상담을 하다 보면 대출 하나 없이 성실하게 살아오신 분들이 많습니다. 집도 마련했고 자녀도 키웠고 이제는 남에게 빚질 일 없이 살고 계신 분들입니다. 그래서 금리 이야기가 나오면 저건 빚 있는 사람들 이야기지 나는 해당 없다. 이렇게 넘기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금리는 대출이 있는 사람만 건드리는 게 아닙니다. 금리가 오를 수 있다는 신호는 물가와 생활비 전반이 함께 흔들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대출이 없어도 마트에서 장을 보고 병원에 가고 난방비를 내고 교통비를 쓰는 이상 금리 변화는 결국 생활비 부담으로 돌아옵니다. 빚이 없다고 해서 물가 상승의 영향에서 벗어날 수는 없습니다. 두 번째 생각은 이렇습니다. 은행에 넣어두면 제일 안전하다. 이 말 자체는 틀리지 않습니다. 은행 예금은 원금이 보장되고 크게 손해볼 일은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노후 자금을 전부 예금으로만 관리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한 가지 빠진 부분이 있습니다. 은행은 원금을 지켜주지만 돈의 가치까지 지켜주지는 않습니다. 이자가 물가 상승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면 통장 잔액은 그대로인데 살 수 있는 물건의 양은 줄어들게 됩니다. 예금이 줄어들지 않았는데도 생활이 빠듯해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건 손실이 눈에 보이지 않을 뿐 실제로는 조용히 진행되는 손해입니다. 세 번째 생각은 뉴스에 나오는 숫자는 나랑 상관없다는 생각입니다. 환율이 얼마인지, 성장률이 몇 퍼센트인지 그런 숫자들은 너무 크고 멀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그건 나라 이야기지 내 생활하고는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숫자는 멀리 있는 것처럼 보여도 결국 우리 생활로 내려옵니다. 환율이 오르면 수입 물가가 오르고 그 수입 물가는 장바구니 가격으로 바뀝니다. 성장률이 올라도 그 혜택이 내 통장으로 바로 들어오는 경우는 드뭅니다. 숫자는 추상적이지만 결과는 아주 구체적인 생활비로 나타납니다. 이 세 가지 생각에 공통점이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큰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괜찮을 거라고 믿게 만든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환경이 바뀌면 같은 선택도 전혀 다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동안 괜찮았으니까 앞으로도 괜찮다는 판단이 오히려 가장 위험해질 수 있는 시점입니다. 노후 자산에서 가장 무서운 건 큰 손실이 아니라 아무 일도 안 하는 사이에 조금씩 불안해지는 구조입니다. 눈에 띄지 않게 서서히 생활의 여유가 줄어드는 것. 많은 어르신들이 바로 이 단계에서 힘들어지기 시작합니다. 이제 중요한 건 누가 맞는 전망을 하느냐가 아닙니다. 내 생활에 어떤 변화가 올 수 있는지 그 가능성을 미리 인정하고 차분히 준비하는 자세입니다. 이런 생각들이 계속 이어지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 생활에서 작은 변화들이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크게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은데 이상하게 마음이 편하지 않은 시기입니다. 바로 지금 많은 어르신들께서 겪고 계신 단계입니다. 예전에는 통장 잔액을 한번 보면 그걸로 한동안 마음이 놓이셨을 겁니다. 하지만 요즘은 다릅니다. 돈이 줄어들지 않았는데도 왜 이렇게 빠듯하지? 이런 느낌이 먼저 듭니다. 이건 개인의 소비 습관 문제가 아니라 주변 환경이 바뀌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비슷한 말씀을 여러 번 듣게 됩니다. 예전이랑 똑같이 쓰고 있는데 이상하게 돈이 더 빨리 나가요. 병원비, 관리비, 장 보는 돈이 조금씩 다 올랐어요. 이 말들은 모두 같은 방향을 가리킵니다. 생활비의 기본값이 올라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특히 체감이 큰 부분은 식료품비와 고정비입니다. 식탁에 올라가는 음식은 하루라도 안 먹을 수가 없습니다. 난방비, 전기요금, 교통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비용들은 줄이고 싶다고 마음대로 줄일 수 있는 항목이 아닙니다. 그래서 금리와 환율의 변화는 시니어에게 훨씬 직접적으로 와닿습니다. 또 하나 눈여겨봐야 할 변화가 있습니다.
예금은 조금씩 줄어드는데 대출이나 카드 사용은 늘어나는 현상입니다. 이건 무리해서 소비해서가 아니라 생활비를 메우기 위해 조금씩 구조가 바뀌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당장은 큰 문제가 없어 보여도 이 흐름이 길어지면 생활의 안정감이 점점 약해집니다. 제가 현장에서 만난 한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젊을 때는 돈이 없어서 불안했고 지금은 돈이 있는데도 불안해요. 이 말이 요즘 상황을 가장 잘 설명해 줍니다. 돈의 양이 아니라 돈이 놓인 환경이 불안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이 시점에서 많은 분들이 마음이 급해지기 시작합니다. 이대로 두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뭔가 움직여야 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면서 주변 이야기에 귀가 열리게 됩니다. 바로 이때가 가장 조심해야 할 순간입니다. 환경이 불안해질수록 사람은 빠른 해결책을 찾게 됩니다. 짧은 시간에 만회할 수 있는 방법, 남들보다 앞서갈 수 있다는 이야기, 손해를 한 번에 뒤집을 수 있다는 말에 마음이 흔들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노후 자금에서는 이 조급함이 가장 큰 위험이 됩니다. 노후의 불안은 한 번에 무너지는 방식보다 작은 선택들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기는 무언가를 크게 버리기보다 오히려 더 조심해서 선택을 줄여야 하는 시점입니다. 이 시기에 가장 위험한 선택은 불안을 없애기 위해 서두르는 결정입니다. 마음이 급해질수록 사람은 평소라면 하지 않았을 선택을 하게 됩니다. 노후 자금에서는 이 한 번의 선택이 이후 삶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먼저 많이 보게 되는 선택이 변동금리 대출을 추가로 받는 경우입니다. 지금 당장은 고정금리보다 이자가 낮아 보여 부담이 덜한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금리가 오를 가능성이 있는 시점에서는 변동금리는 언제든지 부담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괜찮았던 이자가 어느 순간부터 생활비를 잠식하기 시작합니다. 이자는 매달 빠져나가고 그 부담은 생각보다 빠르게 커집니다. 또 하나 조심해야 할 선택은 가족 문제로 얽히는 금전 관계입니다. 자녀를 돕고 싶은 마음은 부모로서 너무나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하지만 노후 자금과 자녀의 선택이 한 통장 안에서 섞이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문제가 단순하지 않습니다. 사업이든 투자든 결과가 좋지 않을 경우 그 책임은 고스란히 노후로 돌아옵니다. 도와주는 마음과 책임을 대신 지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그리고 요즘 가장 많이 들리는 이야기, 지금이 마지막 기회다라는 말입니다. 높은 수익률, 짧은 기간, 원금 보장이라는 표현이 함께 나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노후 자금에서 높은 수익과 낮은 위험이 동시에 존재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수익률이 높다는 건 그만큼 변동성과 위험도 크다는 뜻입니다. 젊을 때라면 다시 벌 시간이 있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한 번의 손실은 회복이 아닌 상처로 남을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노후 자금은 불안을 이기기 위한 돈이 아니라 불안을 견디기 위한 돈이라는 점입니다. 크게 불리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 지키면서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얼마를 벌 수 있을까 보다 얼마를 잃지 않을 수 있을까를 먼저 생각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주변에서 들려오는 이야기들이 아무리 그럴듯하게 들려도 지금 이 시기에는 선택의 폭을 넓히기보다 오히려 줄이는 것이 노후를 지키는 방법이 됩니다. 하지 않아도 될 일은 하지 않는 것, 확실하지 않은 선택은 미루는 것, 이것만으로도 불안의 절반은 이미 줄어들게 됩니다. 이렇게 불안한 시기일수록 무엇을 할지보다 먼저 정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기준입니다. 기준이 없으면 상황이 흔들릴 때마다 결정도 함께 흔들리게 됩니다. 노후 자금은 감정으로 움직이면 안 되고 미리 정해둔 기준에 따라 관리되어야 합니다. 첫 번째 기준은 돈의 크기가 아니라 돈의 흐름을 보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통장 잔액부터 확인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매달 어디에서 돈이 들어오고 어디로 빠져나가는지입니다. 들어오는 돈이 일정한데 나가는 돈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다면 그 구조부터 점검해야 합니다. 돈이 부족해서 불안한 게 아니라 흐름이 정리되지 않아서 마음이 불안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 기준은 한 곳에 모든 돈을 맡기지 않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안전하다고 여겨졌던 선택도 환경이 바뀌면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부동산만 가지고 있거나 예금만 가지고 있거나 특정 자산 하나에만 의존하는 구조는 변화에 매우 약합니다. 노후에는 큰 수익보다 흔들리지 않는 구조가 더 중요합니다.
돈이 여러 곳에 나뉘어 있으면 한쪽이 흔들려도 전체가 무너지지는 않습니다. 세 번째 기준은 언제든지 손에 쥘 수 있는 돈을 남겨두는 것입니다. 노후의 불안은 돈이 없어서 생기기보다 필요할 때 쓸 수 있는 돈이 없을 때 커집니다. 갑작스러운 병원비, 생활비 공백, 예상하지 못한 상황은 미리 알려주지 않고 찾아옵니다. 이럴 때 바로 쓸 수 있는 돈이 있느냐 없느냐가 생활의 안정감을 결정합니다. 이 세 가지 기준은 특별한 지식이나 기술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돈을 불리기 위한 기준이 아니라 지키기 위한 기준이기 때문입니다. 노후 자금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건 잘 맞히는 것이 아니라 크게 틀리지 않는 것입니다. 조금 덜 벌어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한 번에 크게 흔들리는 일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지금 같은 시기에는 누군가의 말보다 내가 세운 기준이 훨씬 믿을 만합니다. 기준이 서 있으면 상황이 바뀌어도 결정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안정감이 노후 생활 전체를 지탱해주는 힘이 됩니다. 이제 중요한 건 생각을 오래 붙잡아 두는 게 아니라 아주 작은 행동 하나를 옮기는 일입니다. 노후 자금 관리에서 큰 결심은 오래가지 않지만 작은 점검은 생활을 바꿉니다. 가장 먼저 해보셔야 할 건 지금 내 돈이 어디에 있는지 한 번에 보이게 만드는 일입니다. 여러 통장에 나뉘어 있다면 종이에 적어보셔도 좋고 메모장에 정리하셔도 됩니다. 예금, 적금, 연금, 입출금 통장까지 금액이 정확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대략적인 위치만 파악해도 마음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그 다음으로 확인할 것은 대출이 있는지, 있다면 어떤 형태인지입니다. 금액보다 중요한 건 고정인지 변동인지입니다. 변동금리는 평소에는 잘 느껴지지 않지만 환경이 바뀌면 가장 먼저 부담이 됩니다. 지금 당장 바꾸지 않더라도 내가 어떤 구조에 놓여 있는지는 분명히 알고 계셔야 합니다. 모르는 상태가 가장 큰 불안의 원인이 됩니다. 그리고 꼭 하나는 만들어 두셔야 할 것이 비상으로 쓸 수 있는 돈입니다. 많은 분들이 돈은 있는데 당장 쓸 돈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건 돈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돈의 위치가 맞지 않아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생활비와 완전히 분리된 비상용 자금이 있으면 마음의 여유가 달라집니다. 큰 금액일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쓰는 생활비 기준으로 몇 달을 버틸 수 있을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점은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은 통장만 확인해도 되고 내일은 대출 서류만 꺼내봐도 됩니다. 하루에 하나씩만 해도 돈에 대한 감각이 조금씩 돌아옵니다. 그 감각이 살아나면 불안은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노후 준비는 언제나 늦은 것처럼 느껴지지만 실제로는 지금 점검하는 사람이 가장 빠른 사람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불안은 커지고 작은 행동을 시작하는 순간부터 상황은 서서히 정리되기 시작합니다. 돈을 만지는 손이 다시 익숙해질 때까지 조급해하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 이 시기에는 빠르게 움직이는 것보다 천천히 하지만 멈추지 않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이야기를 여기까지 듣고 나면 마음이 조금은 정리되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불안한 뉴스는 여전히 나오고 금리와 경제 상황도 당장 좋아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막연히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는 사실입니다. 노후의 불안은 돈이 부족해서 생기기보다 돈의 흐름을 내가 통제하지 못한다고 느낄 때 커집니다. 반대로 크게 벌지 못해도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구조 안에 돈이 놓여 있으면 마음은 훨씬 편안해집니다. 그래서 노후 자금은 수익의 문제가 아니라 안정의 문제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살아오면서 우리는 수많은 위기를 지나왔습니다. 그때마다 상황은 달랐지만 결국 버텨낸 사람들의 공통점은 하나였습니다. 미리 준비했고 무리하지 않았고 자기 상황에 맞는 선택을 했다는 점입니다. 지금 이 시기 역시 그 연장선에 놓여 있을 뿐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특별한 비법도 아니고 누군가만 할 수 있는 방법도 아닙니다. 돈을 점검하고 구조를 정리하고 현금을 남겨두는 것. 이 세 가지만으로도 노후의 불안은 충분히 줄어들 수 있습니다. 큰 결심보다 지속할 수 있는 선택이 결국 삶을 지켜줍니다. 혹시 지금 그래도 아직 마음이 불안하다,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 그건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불안은 사라지는 감정이 아니라 관리하는 감정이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건 불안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기준을 하나씩 세워가는 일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날 아주 작은 것 하나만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통장을 한번 들여다보는 것, 대출 서류를 꺼내보는 것, 비상금 통장을 따로 만들어 보는 것. 이 중 하나만 해도 다음 달의 마음은 분명히 달라질 것입니다. 이 채널은 빠른 부자가 되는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대신 조용하지만 오래가는 방법, 흔들리지 않는 노후를 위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지금처럼 불안한 시기에 혼자 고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자리에 함께 계신 것만으로도 이미 준비를 시작하신 겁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남으셨다면 댓글로 한마디 남겨주셔도 좋고 조용히 구독으로 함께 해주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조금 더 단단해지는데 이 채널이 작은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